아니 근데 어떤 사람은 구름 가려서 못 받는 사람 있더라고.
아니야, 어차피 아, 그거 날씨 비 오고 아니야, 비 오는 날에도 잘 보여, 오빠.
그 뭐냐 어디냐 그거. 그 뭐냐 그거. 구름 껴가지고 못 본 사람 있더라. 어느 블로그 보니까.
그래?
어.
비 오는 날에도 뭐 나는 맨날 있어서 그런가?
어디였구나.
한라산처럼 잘 보여. 한라산보다 더 잘 보이지, 이렇게 근데. <laughs>
어. 저기 뭐냐 거기 와이프가 시댁살이 해야겠네.
우리 와이프가 우리 가족을 의외로 좋아해.
아, 진짜.
어, 우리가 편하게 해주니까.
어.
우리 아빠가 여자애 좋아하고, 우리 엄마는 눈치 보고, 나는
<laughs> 저기 어머니가 결혼하라고 하고. 속초랑 거기 어디냐 강릉이랑 눈 쌓였죠 완전.
여기서 골프 치면 저.